그럼 이번 주 월요일에 미스터 칸과 함께 배운 표현은 무엇이었죠? You'd better, you'd better not 이라는 표현이었는데 무슨 말일까요? 여기 영상, 여기 슬라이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이 있는데 혹시 이 사진들을 보면서 뭐 하지, 뭐 하는 게 not이 있으면 뭐 하지 않는, 뭐 하는 게 좋을 텐데, 뭐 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뭐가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첫 번째 사진을 보니 어, 좀 더 뭐 깊이 자면, 뭐 잠을 더 자면, 아니면 뭐 일찍 자면 좋을 텐데, 아니면 뭐 자기 전에 휴대폰을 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두 번째 사진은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뭐죠? 자전거 타면서 휴대폰을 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아니면 집중하는 게 좋을 텐데 라고 할 수도 있고, 세 번째는 차가 다니는 길거리에서 축구를 하고 있죠. 길거리에서는 뭐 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공을 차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아니면 뭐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을 텐데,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표현 you'd better not, you'd better 혹은 you'd better not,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들어갑니다. 이 verb가 동사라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원형은 지난번 기초 문법에서 설명했듯이 ed나 ing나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동사의 원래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You'd better, 여기는 had의 줄임말이고요. 너 뭐뭐 하는 게 좋을 텐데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cross the street on a red light. 혹시 어렵나요? You'd better not cross the street on a red light. 빨간 불에 길거리를 건너지 않는 게 좋을 텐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방금 봤던 사진이니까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조금 빨리 갈게요. 일 번은 A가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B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뭐 하지 마, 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약간 강한 혹은 약한 경고를 나타내는 표현들인데요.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좀 더 익숙해지면서 어, 이것도 할 수 있구나, 비슷한 맥락이구나, 꼭 정확히 이걸 써야 해, 이런 건 없습니다. 이런 맥락에서는 저런 맥락에서는 아, 다양한 표현을 알아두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은 A입니다. Mom, I want to go outside and play soccer with my friends. 네, 딱 봐도 일 번이죠. 친구들과 함께 play soccer를 하고 싶어. 하고 싶어요. 어디에서? 밖에서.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고 경고합니까? You'd better not play with a ball near the street. 끊어서 읽을 거예요. 길거리 근처에서는 공과 함께 어, 운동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다른 말로는 엄마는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뭐가 먼저 나와야 돼요?
Do not. Do not play with a ball near the street. 이건 좀 더 어조가 강하죠. 어, 길거리에서는 공과 함께 놀지 마 라고 경고를 때릴 수도 있고, 혹은 세 번째입니다. You should not play with a ball near the street. 너는 하면 안 돼 라고 의무의 성격을 띌 수도 있겠습니다. 또 다른 말로 뭐 must not, 너는 하지 않는 게 좋아 라고 쓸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좀 더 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don't forget to 혹은 remember to 이런 표현을 좀 같이 써줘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두 번째 대화문입니다. Hi Suzy, do you want to ride a bike with me tomorrow? Ride a bike, 자전거를 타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에서는 ride, rode, riding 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동사의 다양한 성격을 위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너 내일 나랑 같이 자전거 탈래? No, I can't. I had an accident. 나 사고가 있었어. 내가 지난번에, 지난번에 자전거를 탔을 때 사고가 있었어. I had an accident the last time I rode a bike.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있었는데? I was texting my friends while I was riding a bike. 내가 자전거를 탈 동안에 내 친구들에게 뭘 했습니까? 지금 이 사람 뭐 하고 있나요? 문자를 보냈어요. Oh no! You'd better not use your smartphone while you're riding a bike. 혹은 You'd better not text your friends while you're riding a bike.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알아서 바꿀 수 있겠죠? 그리고 B의 대답 여기가 중요합니다. I will, I will keep that in mind. 어, 내가 그거 주의할게. 내가 내 마음속에 간직할게. 유지할게. 라는 뜻입니다. 삼 번. I'm tired. 나 피곤해. I went to bed around three A M last night. 이 사람 몇 시에 잤대요? 새벽 세 시에 잤대요. Around three A M. You'd better go to bed early. 여기 제가 일부러 not 이라는 표현보다는 you'd better 너 뭐뭐 하는 게 좋을 텐데, 너 잠에 일찍 드는 게 좋을 텐데 라고 한번 해봤습니다. Also, don't forget to brush your teeth before you go to bed. 네가 잠에 들기 전에 양치질 하는 것을 잊지 마. Don't forget to, remember to 라고 바꿔 쓸 수 있겠죠. 이건 전부 다 같은 표현은 아니지만 비슷한 맥락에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 걸 넘어가기 전에 이 과가 traffic signs에 관한 거라서 이 사진을 몇 개 가져와 봤는데요. sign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얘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거든요. 그리고 traffic은 교통이라는 뜻이니까 얘는 길거리라는 뜻이고, 그래서 교통 표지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개만 가져와 봤는데 예를 들면 caution, 주의하세요. wet floor, 어떤 바닥이에요? 미끄러지기 쉬운 젖어 있는 바닥이죠.
여기도 비슷한 표현인데 또 다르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전거를 타는데 어떻대요? Wet, 젖었을 때는 slippery, 미끄러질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일 번 보니까 이 롤러 스케이트 blade나 아니면 자전거 타는 것은 금지되어 있다. 금지되어 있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럼 이것도 warning이죠. 다 경고문이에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사진 보니까 road, 길이 closed, 닫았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이 뒤로는 공사판이든 어떤 환경이든 어, 들어갈 수 없는 어, 길이니까 이쪽으로는 가면 안 됩니다. 금지합니다. 라는 사인이 되겠죠? 오늘은 제가 과제를 따로 내지 않고요. 이, 어, 월요일에 칸 선생님이 냈던 과제를 도움을 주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 여러분 보시고 그 과제를 안 하신 분들은 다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you'd better not, you should, you must, don't 전부 다 금지하기 표현인데 이렇게 특히 you'd better 이라는 표현이 나왔을 때는 부정적인 결과를 암시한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건 경고예요. You'd better go to sleep early. You'd better uh, protect your eyes. 너는 눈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게 좋을 거야. You'd better exercise. 전부 다 뭐뭐 하지 않으면 안 좋은 일이 있을 테니 하는 게 좋아 라고 이야기하고요. When you don't want someone to do something. 이건 지금 not이 있어서 그래요. 그 어, 어떤 사람이 다른 것을 하지 않도록 내가 원할 때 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답은 okay, sure 이라고 하거나 I will keep that in mind. 내가 그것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을게, 유지할게 라는 겁니다. 삼 번에 일 볼게요. Hi Kate, what's up? I'm here to buy your shirt. 땡땡땡땡. I have a lunch meeting in the shopping center. Oh, I'm late. Okay, but 땡땡땡땡. The sign says the floor is wet. I didn't see it, thanks. 이거 이 번 볼게요. What does the sign mean? 이거는 meaning이랑 똑같은 뜻인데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사인이 무슨 의미야? It means that 땡땡땡땡 at your smartphone while you're walking. 네가 걸어 다닐 때 스마트폰을 뭐 하지 마. 뭐 at 보지 마. 어디에 있나요? 보지 마. Look. You'd better not look. 이 순서가 되겠네요. You'd better not look at your smartphone while walking. That's interesting, but why? 어, 흥미로운데? 근데 왜? You can bump into people. 사람 간에 어, 부딪히다라는 뜻이에요. 사람, 사람에게 부딪히고 and there are so many cars around here.
이 주변에 너무 많은 차들이 있잖아. It's so dangerous. 너무 위험해. Now I see. 나 이제 알겠네. I will 뭐라고 한다고요? 정답 뭐, 아, 대답을 뭐라고 한다고요? I will I will keep that in mind. 내, 어, 내가 그 말을 유지할게, 기억할게, thanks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어, 속담인데요. 이것도 우리 여기 계단 올라올 때 보이는 속담 중에 하나인데 아주 아주 잘 쓰여요. 여기 오른쪽에 대화문 먼저 볼게요. Are they brothers and sisters? Brothers and sisters, 이거는 형제 자매라는 뜻이거든요. 그들 형제 자매니? No, they are friends. They are always together. 그들은 친구야. 그들은 항상 같이 있어. Well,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무슨 말일까요? 그랬더니 B가 they all, 그들은 전부 다 like 동사입니다. 같은 것을 좋아해. What's that? 뭔데? 뭘 좋아한대요? B T S and K-pop. 지금 형제 자매라고 물어볼 정도로 되게 친하고 같은 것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네요. 그러면 무슨 의미죠? 우리 보통 이런 이야기 많이 쓰죠? 끼리끼리. 안 좋은 부정적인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중립적인 거예요. 그래서 유유상종이야. 깃털이 같은 새들끼리 같이 모여. 걔네 어, 비슷한 친구들끼리 모이는 거야 라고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해석을 가자면 새인데요. 여기 A는 same이랑 똑같은 뜻이거든요. 그럼 뭘까요? 같은? 같은 깃털의 새들은 여기가 동사네요. flock, 모인다 라는 동사예요. 같이 모여. 같은 깃털을 가진 새들이 같이 모여. 비슷한 깃털은 같이 모여서 같이 놀아. 그래서 유유상종이라고 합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